일, 삼, 이, 사, 육, 팔, 칠, 구,
시작.
십일, 십삼, 십이, 십오, 십사, 십육, 십칠, 십팔,
아유, 마지막에 생각이 안 났네. 자, 음,
십구, 아, 십사,
시작.
구,
집중해서 바로바로 보고 쓰는 거예요.
십오, 칠, 구, 아, 십일이 아니, 십팔,
음, 그냥 시작.
십삼, 어, 팔, 삼, 십일, 이십팔, 이십팔?
또 집중.
육,
아까처럼 팡팡 나와야 되는데 좀 잘 안 되네.
십일.
다시. 십일이 아닌 것 같아요. 다시 봐주세요.
아, 맞네. 십육이네.
집중해서 잘 봐야지. 시작.
구, 오십, 사, 십사, 칠, 십구,
작. 음.
오십오, 삼, 칠, 십이, 팔,
자, 게임 팔, 이십 되려면
팔십, 이, 육은 사,
음, 얼마? 육은 칠은
삼, 이, 팔,
이는 열 개하고 아홉 개 있으면 뭐 돼요?
십, 구,
열 개하고 여섯 개 있으면 한 개하고 열 개 있으면 하나하고 다섯 개 있으면
십육, 십일, 십, 아니, 강 육,
그냥요. 어우, 잘했어.
강 육, 강 육.
굿잡.